저게 끝인가 보다. 어, 뭐 최근에 뭐 어떤 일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심기일전하자, 마음을 다시 먹자, 뭐 이런 의미로다가 이제 산을 올라오게 됐는데, 제가 참고로 산을 참 싫어합니다. 왜냐하면은 그 영도 있을 때는, 응? 영도, 영도 그 꼭대기 산 뛰고, 태릉 있을 때는 또 뭐 도봉산 뛰고, 하, 지겹게 뛰어가지고 이제 산은 뭐 내 일생에 없는 걸로 했는데, 뭐 어떤 계기를 또 삼거나 인생의 고난을 갖다가 이 잘 표현하고 있는 산행이라는 걸 또 하니까, 아, 격투기는 뭐 그냥 취미로 하던 거, 옛날에 다음넷에 압록이라고 하는 이제 뭐 거기 동호회에서 운동한 것까지 치면은 한 이천이 년부터 이렇게 재미삼아서 하기 시작하다가 이천사 년에 이제 프로 데뷔와 동시에 그때 세계 최, 최고의 무대였던 프라이드에 진출하면서 선수 생활을 이제 시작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이제 십구 년 차가 됐네요. 아, 인생에 뭐 고난들을 많이 지나치고, 이 지금은 뭐랄까 삶의 에너지가 좀 사라져가는 나이대 접어들고 이러니까 뭐 어떤 환경에 처했다고 기분이 막 많이 우울해지거나 좌절하거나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 뭐 또 새로운 걸 할 수 있는 게 있을까, 또는 뭐 지난 과거를 또 이제 한번 또 덮을 수는 있는 뭐 역전의 기회는 있을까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지금 나이대 제 판단인 것 같습니다. 어, 복싱만 하는 이제 제가 선수는 아니고 종합 격투기를 하는 선수인데, 복싱이 뭐 일부분을 차지하기는 하는데 특별히 더 경기적인 복싱으로 더 가-, 승화시킬 계획은 없고요. 물론 이제 해야 되는 부분들도 조금 더 옵션을 좀 더 넣기는 해야 되는데, 어쨌든 종합 격투기 속에서, 어, 그러한 부분들을 실력을 좀 상승시켜서, 그러면 이제 옵션이 많아지니까 조금 더 다채로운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란 기대가 있어서, 어, 복싱도 뭐 좀 뭐 원래 하고 있었어요. 원래 복싱 체육관 관장들도 몇 분이 이제 저를 도와주신 분들도 있고, 우리 또 메인 코치 백형우 코치도 뭐 그런 것들 잘 고려해 가지고 배치를 하기 때문에 제 경기 스타일이 복싱 할 때는 뭐 두드러지지 않을 수 있는데 이 종합에서는 또 빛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어, 원래 이제 뭐 뜬금없이 그냥 이거는 뭐 은퇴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생각했던 게 아니라, 처음 시작할 때 에멜리아넨코 효도르라고 그 이제 한물간 아저씨 있어요. 이제 뭐 유에프씨 선수들한테 뭐 비해 저평가받는 뭐 그렇게 됐더라고. 나이 많은 아저씨들은 이제 또 마음속의 영웅인데, 저도 이제 그 마음속의 영웅이어서 팬심으로 이제 갔다가 뭐 선수까지 하게 된 케이스라 효도르하고 뭐 은퇴전 같은 걸 하면 좋겠다 했는데 효도르가 더 빨리 은퇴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른 뭐 계기를 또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꿈에 그리던 건 그랬는데 뭐 다른 계기가 찾아와서 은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홍만이랑 만났는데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진 것 같더라. <laughs> 다른 세계로 간 것 같아. 이 세계관에서 이제 이 빠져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홍만이는 놔주는 게 나을, 나을 것 같습니다. 홍만이 이제 풀어줍시다. 지금에 와서 뭐 이제 뭐 은퇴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 제가 생각하던 뭐 운동선수의 은퇴 시기라는 거는 뭐 삼십 대 뭐 한 중후반이면 벌써 끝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뭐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보면은 전적이 많잖아요. 일 년에 뭐 한 경기 두 경기 한, 한 정도의 전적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그 시합 간에 이렇게 밀, 밀집해서 계속 이 경, 경기력을 올릴 만한 이제 그런 상황이 연결되지 않았었고 어떤 단절들이 계속 있었거든요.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그때 그때마다 다 은퇴를 한 것처럼 지내고 있다가 기회가 오면 또 시합을 하고 또 이제 뭐가 또 안 맞으면 또 그만뒀다가 다른 생, 인생을 살다가 또 뭐 격투기 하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그 에이에프씨 대표님하고는 거의 이제 마지막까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놨던 게 있어가지고 그까지 같이 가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. 마지막을 할 수 있다면. 이쁘네. 맨날 어두워지고 뭐 밝아지고 뭐 이런 것만 알고 있다가 직접 이렇게 대면하니까 또 새롭네요. 어, 타이틀전이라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진짜 인생에, 인생에 이제 몇 개 있을지 이게 마지막일지 모르는 뭐 그런 심정이라서 최대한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 지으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노출 막 되고 이러니까 댓글들 달리는 거 보면은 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계속 꾸준히 막 어떤 모습이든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, 뭐 약점 보이면은 막 밟아대고 싶은 또 댓글들은 뭐 이렇게 저렇게 밟고 있는데 뭐 다 모든 관심들 다 관심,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언젠가 잊혀져 갈 사람이지만 아직 이제 살아있고 마지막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 보태주셔가지고 제가 같이 갈 수 있으면 영광이겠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